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활 문제입니다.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단에서 2급 사이입니다. 우선 지금 백이 가운데를 치중을 온 상황에서 흑이 굉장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정답인 묘수를 찾게 된다면은 패가 아니라 그냥 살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저랑 같이 30초 동안 문제 풀어보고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네, 답을 찾으셨나요? 우선은 흑의 첫 수는 이 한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를 잇는 수인데요. 여기를 안 두고 뭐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은 간단하게 흑 전체가 잡히게 되죠. 그리고 다른 곳을 둔다면은 백이 그냥 간단하게 연결만 해도 아무렇게나 둬도 흑은 두 집을 안에서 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수로 여길 끊는 거는 절대수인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막아갔을 때가 문제가 되는데요. 어쨌든 이 백 두 점을 차단을 해야 되는데 빠지게 된다면은 이렇게 끊겨서 흑 두 점이 잡히고, 젖히는 수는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꼬부려 가는 수가 좋습니다. 잇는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유명한 모양이죠. 매화육궁을 만들어서 흑 전체를 잡게 되고요. 치중을 가는 것도 이렇게 이어두면은 언젠간 결국에는 뒷수가 메꿔지면 흑이 이 5점을 두고 따내야 되기 때문에 오궁도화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지는 수나 젖히는 수나 둘 다 차단이 안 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살 수가 없는 모습이죠. 그러면은 어떻게 둬야지 이 두 점을 차단을 하면서 흑을 살릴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자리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말 절묘한 수죠. 일단은 차단은 되었습니다. 두 점이 건너가려고 한다면은 단수를 치고 이렇게 두어서 완벽하게 차단이 된 모습이고요. 마지막 문제가 이렇게 끊어가서 두 점을 잡으려고 할 때가 문제인데요. 이때 또 2의 1에 자리에 두게 되면은 절묘하게 두 점이 또 연결이 됩니다. 단수를 치면 이어놓고 두면은 자충이라서 단수를 또 못 쳐요.
먹여치는 것도 마찬가지죠. 계속 자충이 되죠. 찝는 것도 그냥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흑이 한 수 빠르고요. 건너가는 것도 지금 일선에 돌이 와 있으니까 차단이 되고, 그래서 흑은 이 한 수가 이 두 점을 살리면서 백의 이 건너가는 수까지 차단하는 일석이조의 묘수가 되는 거고요. 끊었을 때 이렇게 연결하는, 이런 식으로 뭐 다 연결하는 게 아니라 일선으로 한 칸을 띄면서 자충을 만들면서 연결하는 것이 이 문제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꼬부려서 둔다면은 흑이 그냥 이렇게 건너가고요. 끊는 거는 단수를 쳐서 안 되고 빠지는 게 그나마 좋은 수인데 이건 가만히 이어두고 다 받아줍니다. 백이 이렇게 둬서 오궁도와 얼핏 오궁도와 같은 모양이 있지만 사실 이 모양은 이 자체로 빅이 됩니다. 흑도 계속 건드려주지 않아요. 이렇게 다 공배가 메꿔준다고 봐도 뭐 손을 빼도 백이 그 다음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육궁이 아니죠. 그냥 사는 모양입니다. 반대로 둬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꼬부리는 수가 그나마 최선이지만 넘어가도 아무런 수가 안 나는 게 그냥 빅으로 흑이 살게 됩니다. 절묘하죠. 계속 봐도 헷갈릴 수도 있어요. 이게 워낙 이게 기존의 사활 문제에서는 잘 안 나오는 그런 형태이긴 해서 좀 생소할 수 있는 그런 맥점이지만 이런 식으로 일선에 두 방을 두면서 절묘하게 백을 차단하면서 흑을 연결하는 묘수를 둘 수 있게 됩니다. 네, 어떠셨나요? 네, 조금 난이도가 어려웠죠. 네. 하지만은 그래도 유단자 정도 실력자면은 금방 이 수를 좀 찾아낼 수 있지 않았을까. 왜냐면은 나머지 수가 너무 쉬워요. 빠지는 것도 그냥 가볍게 안 되고 젖히는 수도 너무 쉽게 안 되니까 안 그러면 그 다음에 차단할 수 있는 수는 이 수밖에 없죠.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끊을 때 이 두 점을 살리는 수, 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읽기를 끝까지 하셨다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문제였고요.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다양한 난이도의 문제가 업로드 되고 있으니까요. 비록 오늘은 틀렸다고 해도 매일 저랑 같이 사활문제 연습하시면서 기력 향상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